안녕하세요. 양양서핑학교의 김수현 트레이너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영상의 푸시 업 동작에 이은 어, stand-up에 대한 꿀팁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 stand-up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보드 위에서 손을 재빠르게 떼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동작을 보여드릴 건데요. 음, Push, 자, up을 하셨을 때 이렇게 재빠르게 보드 위에서 손을 떼주시지 않게 된다면 어, 머리는 아래로 떨어지고 엉덩이는 뒤로 들리게 되면서 중심축이 무너져 보드 위에서 쉽게 넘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push up을 하고 재빠르게 손을 떼서 이러한 손동작을 취해 주셔야 되는데요. 또 여기서 이러한 손동작을 취해 주셔야 하는 이유는 멋있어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보통 라이딩을 이어나가실 때는 앞발에 힘을 주고 라이딩을 이어나가셔야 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앞발에 힘을 주려고 하면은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면서 다리는 펴지면 사, 퍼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보드 위에서 중심을 잃고 금방 떨어지게 되는데요. stand-up 자세에서 중심축이 되는 반대쪽 손을 앞으로 뻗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라이딩을 이어나가게 되면은 허리는 쉽게 펴지고 무릎은 구부려지면서 안정적인 라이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